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돈가스 채널을 운영하는 재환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 총 이름은 모르겠지만 일단은 총을 리뷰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면 탄창이 끼워진 상태인데 장전은 그거 탄환은 아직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떼야 돼요. 이거를 한번 탄피 배출이 되는 저격 너프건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열어보니 안에는 탄환들 원래 봉지에 들어있었는데 제 동생이 뜯어갖고 이렇게 됐어요. 일단은 요거 탄피, 이게 탄피거든요. 총 5개 있고 탄환들은 접착이랑 그리고 아닌 너픈 탄환들이 10개씩 있는데 일단 요걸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일단은 요렇게 이렇게 끼워놓고, 아이고 미끄러졌다. 일단은 한 개. 잠시만요 여러분. 일단은 폰 거치대 좀 잠시만요. 이렇게 있고 이게 카메라가 좀 안, 일단은 요 폰 그냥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잠깐만요. 화면 좀 돌리고 이렇게 할게요. 그냥 이렇게 할게요. 하고 나머지 탄환들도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고 이렇게, 이거 안 맞네. 아, 됐다. 이렇게 넣으면 되고, 여기 또 똑같이 여기 구멍에 맞춰서 딱 하면 되고, 한번 끼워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탄환들을 모두 껴줬는데요. 이제 한번 탄창에 끼워보겠습니다. 탄창들을 끼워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총은 양각대를 세우면 이렇게 생겼고요. 일단은 좀 해보도록 할게요. 탄창은 이렇게 생겼고요. 일단 요거 좀 빼야 돼요. 이거 조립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갖고.
탄창을 뺐는데요. 탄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여기다 하나씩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거 되나? 이렇게? 이렇게? 아, 안 되네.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탄환을 일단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차. 뭐야, 이거 왜 안 들어가 있어? 응. 일단은 탄환을 꼈는데 탄창은 일단 탄환 끼면은 총알 끼우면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더 끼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여기 이상으로는 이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번 꼽아보겠습니다. 됐습니다. 탄창을 끼웠고요. 탄환이 들어있죠? 여기 두 개 있거든요. 이제 한번 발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조준경은 배율이 지금 되는 상태예요. 배율 조정됩니다. 이거 배율 조정되고 일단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저희 동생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 혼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조립하는데 30분 걸렸어요. 별로 안 되는 것 같지만 이거 조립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일단은 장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전은 요걸로 하는 거예요. 요거. 사람은 저희 아빠가 카메라 잡아주는 역할인데 오늘 동생 봐야 돼갖고 이렇게 세우고 이렇게 뒤로 당겨주는 용도. 일단 한번 당겨줄게요. 지금 이거 요거 있잖아요. 요거 동그랗게 생긴 거. 요거 당기면은 아, 요거 총 이름이구나. 당기면은 앞에 탄피를 물고 가는 겁니다. 한번 발사해보고 탄피 배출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소리 보세요. 아, 이거 아직 이거 다 내려와야 돼서 발사돼갖고 한번 해볼게요. 소리 엄청나죠? 자, 이제 탄피를 한번 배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탄피 배출 갑니다. 여기 탄피 나올 거예요. 나죠? 앞에 또 탄피 물고 갑니다.
지금 카메라 지금 발로 잡고 있는 거야. 지금 탄피 배출됐고요. 이제 나머지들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손으로 맞아보면 진짜 아플 것 같아요. 진짜, 진짜로. 한번 발사해볼게요. 또 앞이 탄피. 또 앞이 탄피. 이렇게 들고, 아야. 지금 끓겼어요. 아, 근데 괜찮아요. 자, 여기 탄피 배출하는 곳입니다. 갑니다. 어? 잠시만요. 이거 탄환이 잠시만. 탄환이. 오케이, 됐습니다. 내려가 있어. 내려가 있어. 오케이. 장전 또 완료했습니다. 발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요 배율이 조정되는 거라서 발사해볼게요. 저기 상자에 발사해볼게요. 한번. 제가 보세요. 보셨죠? 방금. 겁나 세죠? 아니, 이게 겁나 왜 세지? 안 셀 줄 알았는데 별로 겁나 세네요. 탄피 배출. 앞에 나머지 한 탄환 한 개 물고 갑니다. 아, 또 있네요. 상자 보세요. 저거 상자 총구를 해갖고 보셨죠? 또 쏴볼게요. 아, 이거 밑으로 다 안 내려갔어요. 이거 요렇게 밑으로 다 안 내려갔으면 안 되는 겁니다. 발사 안 돼요. 아, 죄송해요. 손 치울게요. 탄피 배출할게요. 이게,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이거 좀 치울게요. 자, 탄피 배출 갑니다. 요렇게 배출되면 이제 끝이에요. 자, 다음에 또 어떤 영상을 올릴지 생각해보고 한번 올려서 여러분들이 자꾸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고 영상을 많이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안녕!